오늘의 학습 단어입니다. 풍자화, 희화화, 풍자하다. caricature 신중한, 현명한 prudent 박식한, 학식 있는 erudite 근절하다, 뿌리 뽑다 eradicate 가슴 아픈, 감동적인 poignant 익숙하게 하다, 단련시키다. inner 합의, 일치 consensus 경악하게 하다, 소름 끼치게 하다. appall 기력을 약화시키다, 무기력하게 하다. e n e r v a t e 누설하다, 폭로하다. divulge 예문과 함께 복습해 볼까요? 그 캠페인은 빈곤을 근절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 It was a story of love and loss. 그것은 사랑과 상실의 가슴 아픈 이야기였다. There was a among on the issue. 그 문제에 대해 구성원들 간의 합의가 있었다. The violent scene appalled the audience. 그 폭력적인 장면이 관객을 경악하게 했다. The cartoonist caricatured the politician humorously. 그 만화가는 정치인을 익살스럽게 풍자했다. It's prudent to save for emergencies. 비상사태를 대비해 저축하는 것은 현명하다. The hot weather enervated the players. 더운 날씨가 선수들의 기력을 약화시켰다. 그는 중세 역사에 대해 박식한 강의를 했다. 그는 기밀 정보를 누설하기를 거부했다. 수년의 고생이 그를 고통에 달랜시켰다.